아니 이거 좀 더접히니까
예시로 하나 만들어. 자전거라도 하나 있어야지. 이거 왔다 갔다 하는 게
하나 더 있어야지 이거.
다 떨어져요?
이거 이게 낙하산줄이야.
네, 이게?
이게 낙하산줄이라고?
됐어요. 뭐야 이거 후회하신다 하죠. 뭐야 후회하셔.
야 됐어 이거. 이거 됐지? 너무 너무 꽉 물지 마.
윤석열 퇴진해서 화물 안전운임 꼭 쟁취했으면 좋겠습니다. 투쟁!
국민안전사수 투쟁!
윤석열 없는 세상을 만들고 싶습니다. 투쟁!
건설 노동자와 화물 노동자가 연대 투쟁으로 새봄을 맞이합시다.
대동지들, 국민들의 염원, 화물 노동자와 건설 노동자의 염원 담은 공을 우리 차에 상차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공개 하나하나 시민 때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힘찬 박수와 함께 우리 염원인 윤석열 정권을 끌어내리는 그날까지 건설과 화물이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자, 우리 손으로 반드시 끌어내리고 광장에서 공을 내리겠습니다.
화물!
건설!
투쟁!
자, 건설과 화물의 대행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란범 윤석열 파면 10만인 서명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서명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멘트해요.
뭐를 해?
저 하라잖아.
뭐를 해?
그냥 아무거나.
그냥 입만 벌리면 되잖아요. 녹음돼요?
응.
녹음 왜 하는 거요?
아, 빨리 하셔. 팔 떨어지겠네.
초상권 있어 나.
빨리빨리 찍어. 아, 넷이 다요 그냥. 물을 멈춰 세상을. 아, 같이 해야지. 다시 준비. 준비. 아, 잠깐만 조용히 해봐요. 자, 잠깐 조용히 해봐. 박해한 동지 조용히.
꺼!
시작. 물을 멈춰 세상을 바꾸자. 자, 둘, 자, 둘, 셋 하면 물을 멈춰. 선생님.
건설기계 노동자들이랑 같이 화물노동자, 특고 노동자들이 같이 상경을 해서 계엄 없는 세상에서 노동자로서의 노동권을 충분히 같이 얘기하면서 투쟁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투쟁!
도로의 안전을 위해서 우리가 꼭 다시 한번 화물차 대행진을 통해서 업무 개시 명령을 폐지하고 안전운제를 사수해서 꼭 국민 안전, 화물 노동자의 안전을 꼭 지켜냈으면 좋겠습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을 처단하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누군가는 우리를 봐주는구나 라는 그런 게 있는 거죠. 남모를 희열? 뿌듯한 게 있잖아요.
형님, 여기 붙이면 저거 듣겠네, 여기요, 여기요, 스티커도 끼셨고. 잘 됐네. 와, 또 차값 1,000만 올랐네.
윤석열 없는 세상을 우리가 만들자!
만들자! 만들자! 만들자! 투쟁!
윤석열 장으로 함께 갑시다! 투쟁!
예!
노동자를 탄압하는 윤석열은 감옥 가라!
자, 화물노동자 갑니다.
그들을 향해서 투쟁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지금 우리가 모여서 더 넓게 연대해서 우리의 목소리를 외치고 우리의 요구가 법이 되고 정책이 되고 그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동지들 그렇지 않습니까?
화물과 건설이 어제 오늘 이틀 동안 전국에 우리 윤석열 퇴진, 국민의 요구, 건설의 요구, 화물의 요구를 담아왔습니다. 그 염원을 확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화물과 건설, 전국에 있는 시민들의 염원을 담은 공을 내리겠습니다. 동지들, 공이 들어올 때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 건설과 화물노동자들이 힘을 모아 이 윤석열 정권을 반드시 끌어내리고 노동자가 안전하게 일할 수 있는 현장을 만들어 갑시다. 건설의 현장과 도로의 현장이 안전하지 못한다면 이 나라에 안전은 없는 것 같습니다. 실은 왼쪽 녹색 풍선이 바람이 좀 빠졌지요. 넣다가 넣다가 터졌습니다. 자, 몇 가지 보이는 대로 좀 읽어보겠습니다. 건설노동자 노동기본권을 보장하라. 자, 이쪽은 국민안전 시작은 윤석열 퇴진이다. 안전한 건설 현장을 만들어주세요. 건이야 다 끝났다. 이거 누구죠? 예, 업무 계엄령 1호 업무 개시 명령은 폐지해야 된다. 또 여기 있습니다. 가자 퇴진의 광장으로. 윤석열 개새끼. 이건 제가 한 말입니다. 예, 동지들 이틀 동안 고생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건설과 화물은 오늘 이 투쟁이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동지들 맞습니까?
오늘 도로를 달리고 현장의 안전을 지키는 우리 건설과 화물의 힘으로 윤석열 정권을 반드시 퇴진시킵시다. 동지들 맞습니까? 네! 좋습니다. 이 염원을 담아 집회가 마무리되면 광장을 향해 달리겠습니다. 건설의 염원과 화물의 염원, 국민의 염원을 담아 광장으로 광장으로 달립시다.